어, 나 지금 스카 도착.
야, 그 남자 있냐?
야, 나 이제 들어왔거든. 어, 있다, 있다.
야, 가봐, 가봐, 가봐.
야, 끊어봐.
야, 뭔데? 뭔데?
아니 믿을 수 없어 믿기지 않아. 나는 막 설렜는데.
무슨 일이야? 혹시 다른 여자 있는 거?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순진한 대형견 페이스로 얼굴값 할 줄 알았어. 어떤 여자인지 면상 좀 볼까?
인생의 쓴맛을 이렇게 보다니 더없이 처량한데.
자세히 보니 그 여자.
그 여자? 그 여자?
화이트 골드를 마시네.
어? 나도 화이트 골드 마시는데?
에?
성격까지 부드럽다는 거야?
입맛은 또 고급이야.
잊어라. 원래 네 짝이 될 상이 아니었다.
친한 여사친은 아닐까?
저 정도면 결혼할 사이 같은데?
그렇다면 그 결혼식에 가서 내가
내가? 내가? 내가?
전부 쓸어버릴 테다.
결혼식장에 맥심이 없다고? 이 결혼 무효야! 무효야! 무효야!
쟤야? 귀엽다. 귀여운데 난 쟤가 진짜 니를 왜 만났는지 모르겠는데.
그래.
어, 머리 좀 잘라. 엄마한테 전화 좀 해.
어쩔 TV, 어쩔 TV, 어쩔 TV.
안 들려?
그래.
아, 짜증나. 아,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.
그래, 안녕.
장난하나. 팔자에 뭔 썸이냐, 썸. 수고? 수고예요? 어제 그 여자는 결혼할 사이 같다며.
이 사람?
잘해봐.